이전 이야기, 선희에게 떡떡 열매를 주기 위해 킹피스 서버에 들어왔는데
써니 언니 어딨어요?
나라니까.
자꾸 그만해요, 사칭님. 님 사치인 거 다 알아요.
크크크크크.
선이야 어딨어?
선의는 존재하지 않아. 선의 미쿡 갔어. 선의는 이미 죽었어.
선이 안 죽었어요, 사칭님. 사실 너가 선이지?
어, 어떡해. 사실 아님?
선이 어딨니? 너 혹시 선이?
어, 나야.
선이야 캐릭터가 왜 빡빡이야? 크크크크크.
바꿨지, 크크크.
아, 선이야 여기 사칭 너무 많아.
인정.
빨리 주고 나 학원 가야 돼. 선이 우리 몇 살이게?
채팅이 샵으로 나와서 잘 모르겠어.
그럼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뭐게?
파랑.
오, 맞았어. 크크크크크. 진짜 선이인가 보네.
제가 선임.
오빠 여기서 뭐해?
오빠 여기서 뭐해?
응.
오빠 내가 진짜 선이야.
저 여자애는 아니야.
어? 분실술?
응. 선이가 두 명?
나비경.
그럼 선이 선이야. 내가 문제 하나 낼게.
다음 시간에 계속. 과연 누가 진짜 선희인가요?
나는 킹피스 며칠 했을까?
오십 일.
어, 나 알려줬잖아.
오, 빡빡이 맞았어. 빡빡이 선이가 진짜인가 보네. 그럼 마지막 문제.
비. 비.